친구들 안녕하세요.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오늘은 마지막 사과 활동지를 함께하는 날이에요. 오늘의 준비물 성경책과 활동지, 연필과 지우개를 준비하고 모두 자리에 앉아 있겠죠? 그렇다면 바로 말씀 찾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 지난번에 말씀 어떻게 찾는지 배웠었죠? 한 번 더 같이 차근차근 말씀을 찾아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이에요. 전도사님 말했죠. 여기에서 글씨를 찾아서 빌립보서를 펼쳐야 되는데 잘 모르는 친구들은 성경책 앞부분을 차근차근 넘기면 나오는 이 차례에서 먼저 빌립보서를 찾아보는 거예요. 힌트를 주자면 빌립보서는 신약 성경에 있어요. 우리 신약이라는 글씨에 손가락을 콕 얹으시고 이제 빌립보서를 찾으러 가봅시다. 가볼까요? 자, 빌립보서, 빌립보서, 아, 여기! 여기 빌립보서 있죠? 이 뒤에 한 글자로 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빌이라는 글자를 찾을 거예요. 여기 잘 보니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색깔이 다르게 표시되어 있네요. 우리는 오늘 신약 성경 여기 뒷부분에 다른 색깔부터 빌을 찾으면 더 빨리 한 글자를 찾을 수 있답니다. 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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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어? 오늘 또 빌 글씨가 맨 앞에 있네요. 여기 엄지손가락을 꾹 누르고 성경책을 훅 펴주세요. 오호, 빌립보서를 모두 찾으셨죠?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인 여기 일 장 커다란 숫자 육 절은 작은 숫자예요. 한번 찾아볼까요? 큰 숫자 일 바로 발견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엔 작은 숫자 육을 찾아봅시다. 작은 숫자 육. 모두들 말씀 찾았나요? 이제 혼자 힘으로도 말씀 잘 찾을 수 있겠죠? 우리 다 함께 말씀, 찾은 말씀 성경을 보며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굳게 믿어요. 이루시는 하나님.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오늘도 우리 즐거운 찬양과 함께 큰 소리로 읽기, 율동과 함께 읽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사를 보지 않고 찬양하기인데요. 혹시 어려운 친구들은 걱정하지 말고 가사를 보면서 큰 소리로 찬양해도 괜찮으니까요. 다 함께 찬양해볼까요?
굳게 믿어요. 이루시는 하나님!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아멘! 마지막까지 오늘도 미션 성공! 와, 우리 친구들 정말로 멋져요. 그렇다면 이제 뒷장을 넘겨볼까요? 오호! 오늘은 낱말을 완성하라 퀴즈를 함께 풀어볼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첫 번째 문제를 같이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한글 자음과 모음이 마구마구마구 섞여 있어요. 이 글자들을 조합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단어가 나올 거예요. 음, 요 글자를, 이 자음과 모음을 보면서 떠오르는 글자가 있나요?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 잘 생각나지 않는 친구들은요, 옆에 연하게 힌트가 적혀 있답니다. 일 번 힌트를 보니까요, 이름? 어? 이응하고 시옷이 들어가고 요에 하고 또 비읍이 들어가는 이름? 바로바로 우리 믿음 친구 요셉이에요. 보세요. 여기 요셉을 써볼까요? 요, 셉. 확인해 볼게요. 이응 들어갔고요. 요 들어갔죠? 시옷도 들어갔고요. 에가 들어가고 비읍까지 완성! 모든 자음 모음을 사-, 활용해서 요셉이란 단어를 찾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 문제는 우리 친구들의 힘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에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친구들 모두 풀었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요, 시간과 관련되어 있어요. 음, 음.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계획입니다.
그리고 삼 번 문제. 오, 삼 번은 좀 어렵네요. 기역으로 시작한다고요. 기역으로 시작하면 일단 기역을 먼저 적어놓고, 음, 뭐가 있을까? 곰, 공, 감, 강. 음, 우리 이야기와 관련이 있는 거일 텐데. 어, 보이나요? 감, 옥? 맞아요. 바로 정답은 감옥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미음으로 시작한다고 하네요. 어, 이것 좀 어려워 보이는데 훨씬 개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일단 미음을 먼저 적어볼까요? 음, 요새, 계획, 감옥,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배운 것과 관련 있는 단어 중에 미음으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믿음에 굳게 서요. 바로 믿음입니다. 어때요, 친구들? 처음 낱말 카드를 봤을 때는 어떤 글자인지 전혀 알 수가 없었죠. 자음과 모음을 모아 글자를 만들고 낱말을 완성해야 그 의미를 알 수 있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당장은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대로 우리의 삶을 완성해 가시는 분이 계셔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난 너희들에게 곡식을 주고 푸짐한 음식으로 대접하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는단 말이냐? 자, 보아라. 너희들 중 막내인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다. 이제 그 대가로 베냐민을 내 노예로 삼을 것이다.
안 됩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 저 어린 것이 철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총리시여!
제발 한 번만.
총리시여! 저를 대신 당신의 종으로 삼으시고 막내를 제발 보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아버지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저를 대신 잡아가십시오. 막내 바로 위에 형이 죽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가족이 힘들었어요. 막내마저 잃을 순 없습니다. 이제 다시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예, 저희가, 아, 저희, 저희 가족은 다시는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안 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를 잡아가십시오, 총리시여.
저희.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형, 난 아무도 해치지 않아요. 나 요셉이에요.
그래요. 형들 동생 요셉,
요셉, 요셉,
베냐민, 형들이 날 팔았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절 먼저 이곳으로 보내셨어요. 형, 유다 형,
요셉아.
형, 나 요셉이에요. 형들 잘 지냈어요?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도 하지 마세요, 형들. 저랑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아요.
이것 보세요. 집안의 미움 덩어리가 집안을 살리는 자 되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것 보세요. 우리의 어리석은 실수도 완벽한 계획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 우리 집을 구원할 자로 미리 꿈꾸게 하셨어요. 우린 알 수 없지만 주님은 우리 삶을 미리 아시죠. 주님은 언제나 사랑하시니까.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니까. 주님의 계획은 완벽하니까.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친구들, 드디어 우리 믿음에 굳게 서요. 우리 믿음 친구 요셉의 이야기를 모두 들었어요. 요셉의 삶 속에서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내가 들었던 생각이나 기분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이야기 드리는 시간 함께 가져보겠습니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솜씨 나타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사랑 넘쳐나네. 크고 놀라우신 주의 솜씨, 우릴 향한 주의 사랑, 아름다운 주님의 세계, 주의 영광 선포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솜씨 나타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사랑 넘쳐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솜씨 나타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사랑 넘쳐나네. 크고 놀라우신 주의 솜씨, 우릴 향한 주의 사랑, 아름다운 주님의 세계, 주의 영광 선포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솜씨 나타나네. 주의 손이 닿은 곳에 주의 사랑 넘쳐나네.